어, 이번 시간에는 전번 시간 이어서 어, 그 스텝 식스서부터 어, 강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 전번에 스텝 식스에서 이제 그 감쇄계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 영 점 오 미터 정도 들어가는 경우에, 이상 들어갈 경우에는 감쇄계수가 일 점 영이다 그래가지고 어, 지락전류가 삼천백팔십이 흐르더라도 감쇄계수는 없고요. 그러니까 깊게 들어가니까. 그래서 여기에 분류계수 에스에프 영 점 육을 넣어가지고, 어, 천팔백, 아, 천구백팔 암페어가, 어, 이 그리드로 흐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건 그리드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그리드의 이 앞에의 사고전류는 삼천백팔십인데, 에, 이것이 다른 데로 흐르고요. 이 안으로 흐르는 거는 천구백팔 암페어만 흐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앞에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지락전류가 흐르게 되면, 이게 흐르게 되면, 에, 이 흐르는 전류가 여기에서는 지금 천사백구십이 암페어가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이쪽으로는 칠백사십이 암페어가 흐르죠. 이것이 삼백삼십팔이 이쪽으로 흘러버렸고, 이런 식으로 다 분류가 돼버리니까 이쪽 그리드로는 칠백사십이밖에 안 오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죠? 이 천사백구십이가 흘렀는데 이 그리드로는 칠백사십이밖에 안 왔다. 그 얘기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삼천백팔십이 흘렀는데 육십 퍼센트밖에 일로 흐르지 않았다. 이 얘기랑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미국 설계는 이런 관점에서 분전반이 있으면은 분전반에다가 가장 중요시하는 것이 이 수도관에다가 접지를 하고요. 그리고 철골에다 접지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철근 콘크리트에다가 접지를 해서 이렇게 나눠놓는 방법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지락사고가 나게 되면 이 지락전류가 가장 접지 저항이 적은 쪽으로 분류하도록, 그래서 이 단독 접지는 아주 가장 뒤처지는 접지로 칩니다. 왜냐하면 여기 선 스퀘어를 받더라도 가장 크게 삼 스퀘어로 나눴고 이거 십사 스퀘어로 놨다는 얘기는 이쪽으로 다 전류가 가장 적게 흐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수도관 같은 경우가 접지저항이 가장 적으니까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벌써 이런 것을 기초로 해가지고 그 미국 엔이씨에서는 전부 다 등전위 접지를 하고 세, 세 개소 이상 접지를 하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접지를, 에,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이 지금 이 수도관 접지하고 철골 접지에 대한 접지를 가장 중요시 여기죠. 자, 그렇게 놓고 이제 들여다보면, 아, 그럼 그리드로다가 들어간 전류는 천구백팔 암페어구나, 이걸 느꼈어요. 그럼 이걸 가지고 어느 만큼 전위가 올라가는지, 에, 그러니까 ground potential rise가 얼마가 되는지를 한번 봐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스텝 세븐에서는 이걸 봅니다.
칠에서는 Ground Potential Rise, 지피알이라고 하는데 이건 뭐예요? 즉, 이 전압은 여기에 아이지하고 그리드 저항 알지를 곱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알지하고 아이지를 곱하면 지금 얼마가 나오냐면 지피알이 오천삼백사 볼트가 나온다고요. 그러면 오천삼백사 볼트가 나오면 이것이 에, 여기에서 기준 전압에서 아까 정한 타치 전압과 voltage 전압을 잠깐 봤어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그리드가 이 사고 전류에 인해서 올라가는 에, 전압이 오천삼백사가 되니까 지금 타치 전압은 훨씬 넘지 않습니까? 타치 전압보다 훨씬 넘으니까 이건 안전한 전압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설계로 들어가면 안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걸 스텝 팔로 가, 팔로 가라 이런 얘기야. 스텝 팔로 가야죠. 지금 보신 것처럼 어, 여기에 지피알이 이 전압이 지금 얼마가 나왔냐면은 오천삼백사 볼트가 나왔고요. 이 타치 전압이 기준 타치 전압이 얼마나 나왔었냐면 팔백삼십팔 점 이가 됐죠. 그러니까 이게 적어야 되는데, 이게 더 적어야 되는데, 그럼 적으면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가도 되는데, 엄청나게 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지 못하고, 어디로 가냐면, 이 메쉬가 팔 번, 스텝 팔로 가서 이걸 갖다가 확인을 해봐라 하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쪽으로 다 직접 못 가죠. 만약에 이게 적게 나왔으면, 이게 막 육백이라든지 칠백이든지 나왔으면 뒤에 갈 것도 없이 바로 그냥 디자인을 이대로 설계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조건이 안 맞으니까 이대로 가지 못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바로 설계로 못 들어가고 처음에 모델링 한 거, 지금 이대로 모델링 한 거로 해서 바로 설계로 가면 안 되고, 그 다음 스텝 팔과 구를 갖다 체크 한번 해보려는 거죠. 해봐가지고 거기서도 문제가 있으면 다시, 다시 접지 설계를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 팔로 한번 가보세요. 지금 보시면, 어, 여기서는 이제 메쉬의 이 이엠 전압하고, 어, mesh 이엠 전압과 이에스 전압을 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구하는 부분을 이제 보시게 되면 여기서 케이엠 파라미터를 봐야 돼요. 케이엠. 그럼 케이엠이 지금 보면 수식이 상당히 복잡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복잡하게 되어 있어도 대부분 다 거의 다 상수고, 여기서 이제 이 케이에이치하고 케이아이 다시가 이게 문제인데, 요거는 뭐냐면은 나머지들은 뭐 길이, 묻히는 깊이, 뭐 와이드 뭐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어요. 이거는 이제 지연계수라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 에, 이엠은, 이엠을, 이엠을 구하려면은 대지저항률에다가 케이엠에 케이아이에 아이지, 지금 이건 지락전류죠. 그 다음에 엘엠 값을 넣어야 된다고. 그러면 이거는 접지의 총 길이니까 지금 여기서는 엘알이 없잖아요. 엘알이 없고 총 길이만 있으니까 이 엘알을 갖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그래서 케이아이는 이게 지형지수예요. 그래야 이것이 봉이 없을 때 이렇게 사각 배치가 된 경우에는 이 케이아이를 일로 봅니다. 케이아이 다시를. 이 케이아이 다시를 일로 보는데 지금 이거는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옆에 봉을 박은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 식을 가지고 이용을 해야 됩니다. 이 식을 가지고 여기에다가 요, 요 케이아이 요 식을 구하면 이렇게 되는데 요걸 여기다 갖다 잡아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케이에이치는 요거를 여기서 집어넣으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지형지수에 따라서 여기에 이제 간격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른 이 배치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매설지의 총 길이가 얼마냐, 주변 길이가 얼마냐, 엑스와이, X 방향의 최장 길이가 얼마냐, 엘와이 최장 길이가 얼마냐에 따라서 이건 이 파라미터를 집어넣게 되면, 예? 이 파라미터를 일로 다, 다 집어넣고 요 n을 여기로 갖고 들어오는 거죠. 일로. 다시 한번 보세요. 여기 지금 이 파라미터를 여기다 잡아놓고 n이 나오면 이 n 값을 일로 가지고 들어오면 이 케이아이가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케이엠은 이 식으로 다 구하니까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지금 영 점 팔구로요. 이걸 지형지수라고 합니다. 어떤, 어떤 지형에 어떻게, 이제 이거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에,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그, 만약 그리드를요, 칠십 미터 by 칠십 미터라도 이거를 열한 개를 양, 양옆에다 이렇게 고르게 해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할 수 있잖아요. 가운데를 비고 열한 개를 설치하는데, 예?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고르게 설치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 고르게. 그래서 이렇게 고르게 설치했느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냐면 칠십 미터 by 칠십 미터인데 가운데만 집중적으로 설치하고 양옆으로 설치 안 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방의 이 상황에 따라서 지형지수가 달라져요. 그래서 그 부분을 본 것이 지금 보면은 그 영 점 팔구로 나온단 말이에요. 에, 그래서 이 케이아이 값 구하고 지금 N 값 구하고 해서 쭉 내려가게 되면 이 이엠 값에 에, 지금 케이아이는 지금 위치에서 뒤에서 참고해서 보여드렸죠. 이걸 가져가서 가져오면 메쉬 전압을 이엠 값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다 그 상황을 이제 다 집어넣으면은 얼마가 나오냐면 천이 점 일이 나오는데 이것도 계산하기가 복잡하잖아요. 이 과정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산하기가 복잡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것도 싫다. 이것도 싫다 계산하기가. 그럼 이것도 테이블로 그냥 계량하다가 접근할 수 있어요. 정확하게 이것이 정확하냐 이것이 정확하냐는 그건 별개 문제예요. 이게 큰 차이가 안 난단 말이에요. 약 육십 퍼센트 차이 나지만 거의 근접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테이블로 이용할 수도 있다. 테이블 이용하는 건 어떻게 하냐면 이 그래프를 이용합니다. 그럼 열한 가닥이다 한 변이 열한 가닥이면 열한 가닥으로 올라가가지고 칠십 미터 by 칠십 미터를 찾아서 옆으로 가게 되면 옆으로 가게 되면 이게 퍼센트가 나오거든요. 퍼센트가 약 이십 퍼센트 나옵니다. 이십 퍼센트 나오면 이 수치를 가지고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전체의 지피알, 지피알에 얼마에 걸리느냐? 거의 이십 퍼센트가 어떻게 걸리냐? 메, 이, 메쉬 전압으로 걸린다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예요? 이 얘기는 이 그리드 안에서 땅 속에서는 이게 오천, 뭐 삼백사 볼트가 걸리면 이 대지 위로 올라오는 거는 이 전압의 거의 이십 퍼센트가 이 전압으로 뜬다는 얘기죠. 이렇게. 아시겠어요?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테이블로 구해도 근접할 수 있다. 그러니까 미국 엔지니어들은 이 계산을 안 해요. 여기는 지금 아이트리플이니까 이 계산식을 줘가지고 한번 보여줬지만 이거 복잡하게 안 가고 말이에요. 바로 이 테이블을 이용해가지고 이 천육십을 가져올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천육십하고 지금 천이백이하고 이 계산에 나온 치지만 이게 큰 차이가 없거든요. 예? 근접할 때는 충분히, 예? 그 참고를 할 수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우선 그러면 여기서는 계산치를 한 걸로 기준해가지고 천이십이 나왔다. 그러면 여기 이엠이, 이엠이요. 천이 점 일 볼트가 나온 거야. 이걸 테이블 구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테이블 구한 건 앞에 보여드린 거고. 그러면 이제 구로 갑니다. 스텝 구로 가. 그럼 스텝 구는 말이죠. 어떻게 한 거냐면 지금 보신 것처럼 여기서 이엠을 구했더니 천이 점 일 볼트 나왔잖아요. 그럼 밑으로 가보라 이거지, 밑으로. 그래서 이엠이 얼마 나왔어요? 천이 점 일이 나왔어요. 근데 아까 타치 전압이 얼마나 그랬어요? 아까 타치 전압이 팔백삼십팔이었잖아. 이게 팔백삼십팔 점 이니까 이 팔백삼십팔 점 이보다 지금 값이 아니고 큰 값이죠. 그러니까 일로 못 가고 어디로 가야 되냐? 다시, 다시 modify 하는 디자인으로 가라 이거야, 이렇게. 다시. 그냥 여기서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서 재보니까 이게 천이가 이쪽으로 갔잖아요. 이쪽으로 갔으면 이게 삼십팔 점 이가 됐으면 오케이로 가가지고 뒤로 갈 텐데, 그러니까 다시 설계해가지고 해라. 그래서 스텝 사로 다시 가야 됩니다. 이렇게. 어? 스텝 사로 다시 가야 돼요. 그래서 다시 간 거는 제가 파란색으로 하는데, 여기 예비 설계 모델링을 다시 해라 이거죠. 이렇게 했는데 이거 가지고 충족이 안 되니까 다시 해라 이거야. 그래서 어떻게 다시 하느냐. 화면에 보시게 되면 칠십 미터 by 칠십 미터인데 이십 미터짜리 철근 콘크리트 봉. 그러니까 이 철근 봉은 어떻게 하냐면 미국은 그걸 많이 쓰는데 이렇게 봉이 철근 콘크리트가 이렇게 있으면은요, 이렇게 봉을 해가지고 여기다 접지봉을 넣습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걸, 이걸 때려 박아요. 이, 이 접지, 이 철근 콘크리트를 때려 박으면 이걸 접지봉으로 이, 인정합니다. 이렇게. 그럼 이걸 양 사이드에다가 이십 개를 더 박은 거예요. 이렇게 쭉 박으면 어떤 효과가 있냐? 이제 접지의 길이가 늘어나는 효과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지피알을 낮게 하는 방법을 하기 위해서 칠 점 오 미터짜리 접지봉 이십 개를 맹가해 측에다가 추가해가지고 다시 이, 이 부서를 한 다음에 다시 계산을 해본다 이거죠. 다시 계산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박아가지고 다시 계산을 해보니까 어떻게 하냐? 지금 보세요. 천오십에서 칠 점 오 미터짜리 이십 개가 더 추가되니까 어떻게 돼요? 엘티 길이가 늘어났죠. 천육십구로, 육십으로, 천육백구십으로. 그러니까 이 엘티가 늘어나니까 면적은 그대로고 이 식에 적용하면 알지가 내려간다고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영 점 영사오 옴 감소됐어. 그래서 이걸 가지고 다시 이 지피알을 해보니까 천구백팔은 맞고 똑같고 낮으니까 돼 있어요. 허용 전압 접촉, 접촉 전압이 이게 팔백삼십팔보다는 상당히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위로는 못 가. 그쪽 어떻게 돼요? 다시 설계하니까 이 예비 설계를 하니까 이 저항이 얼마나 나왔다? 알지가 영 점 영삼오 옴 감소했어. 그래서 이 전압은 같으니까 여기다가 이걸 다시 더하니까 이게 얼마로 떨어졌냐면은 이게 오천이백사십칠로 떨어졌어요. 근데 조금밖에 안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이걸 따져보니까 아직도 안 돼. 예? 그래서 이게 오천이백사가 이거보다 상당히 높으니까 이 밑으로 가야죠. 그러면 이엠을 이제 다시 계산합니다. 그래서 이엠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면 이엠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케이엠을 구했잖아요. 케이엠을 구했는데 이, 이 케이에이치가 증가를 하니까 이, 이, 이 엘티가 증가를 하면 케이에이치가 증가합니다. 그러면 케이엠이 떨어져. 그래가지고 케이에이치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케이엠이 떨어지니까 이것이 영 점 팔팔에서 영 점 칠칠로, 팔구에서 영 점 칠칠로 떨어졌어요. 영 점 팔구에서 영 점 칠칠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엠이 이 떨어진 부분을 가지고 다시 적용을 하니까 얼마나 나왔냐면 칠백사십칠 점 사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천이가 아니고 칠백사십칠 점 이 볼트로 떨어졌단 말이에요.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봉을 이십 개를 박으니까 이렇게 떨어진 거야. 그래서 이걸 갖다 여기다 적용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때는 이거 만족하죠? 이거보다 적잖아요, 지금. 네? 다시 한 번 어떻게 돼요? 칠백사십칠 점 사가, 어, 이가 팔백삼십팔 점 이보다 적으니까, 예? 적으니까 오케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스텝 뭐로 가야 되냐면 스텝 텐으로 가는 겁니다. 십. 스텝 십. 그래서 스텝 십으로 가서 확인을 해보자. 지금 어떻게 돼요? 지금 보신 것처럼 여기에서 이제 어디까지 갔어요? 여기까지 오케이가 됐죠. 예? 이 전압이 낮게 나왔단 말이에요. 이 전압보다. 그러니까 yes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에스 전압으로 가야 돼. 이에스 전압. 이거 확인해서 역시 yes가 되면 이대로 설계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스텝 나인에서 이 전압보다 낮으니까 스텝 텐으로 진행했잖아요. 그대로 스텝 텐에서 지금 이 식을 주옵니다. 케이에스는 이 식에 의해서 구해라. 그래서 이, 이 식에 의해서 파라미터를 다 집어넣으니까 영 점 사육이 나와요. 이걸 갖다 여기다 집어넣으면 KS 값을 구하는 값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아, 이에스 값을. 그럼 이에스 값은 뭐냐면은, 이에스 값은 이 길이의 영 점 칠오 배, 이 박은 길이의 영 점 팔오 배를 해가지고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칠 점 오 미터짜리 이십 개를 박았으니까 백오십의 숫자가 된 겁니다. 이렇게 하니까 얼마 나오냐면 오백사십팔 점 구 볼트 나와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오백사십팔 점 구, 여기에 나오는 이게 오백사십팔 점 구 볼트 나왔죠. 여기 스텝 전압이 얼마 나왔어요? 스텝 전압이 이게 이천, 처음에 기준 전압이 이천팔, 이천육백팔십육. 그러니까 이 조건에 맞잖아요, 지금. 이건 높고 이건 낮으니까. 에? 이게 거꾸로 됐으면 다시 가야 되는데 이게 높고 낮으니까 yes로 가가지고 이대로 설계를 하면 된다고요. 그러니까 설계를 하면 되니까 이건 어떻게 돼 있어요? 위에서 보폭 전압보다 낮게 돼 있으니까 상당히 효과가 있다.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설계가 끝난 겁니다. 자, 보세요. 자, 그래서 이에스, 이에스가 이, 이 스텝보다 어, 낮잖아요, 지금. 낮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양쪽에 박아가지고 이십 개를 박았더니, 예? 이 지피알도 떨어지고, 이엠 떨어지고, 이에스도 떨어져가지고, 이에스의 전압이 이 스텝 전압보다 상당히 적게 나왔다. 그래서 이 스텝이 오히려 올라왔으니까 이 설계는 오케이다. 이 얘기예요. 자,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설계를 했는데 여기다가 봉을 박았더니, 추가로 박았더니 이 전압이 여기 위에 상승되는 전압, 대지에 상승되는 전압이 사람이 서 있으면 여기 이렇게 보폭장이 걸리잖아요. 이 사람이 이렇게 만지면은 이게 접촉장이 걸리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게 이 타치가 걸리는 거고요. 요것이 에, 이 스텝이 걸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 그리드의 전압 올라가는 것이 이 사람이 위험한 한계를 아무리 해도 못 올라가. 이 저항치가 낮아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떠한 환경이든지 이 사람이 안전해. 그러니까 설계하라는 거예요. 네? 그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다시 한번 정리해봐요. 자, 현장 조건을 나와놔가지고 예비 설계하는데 예비 설계에서는 반드시 뭐예요? 아무렇게나 내 기분 낚인 대로 뭐 오십 미터 by 오십일 미터, 사십구 미터 by 육십 미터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요. 미국도 그거 안 돼. 그러면 그 기술자는 그거 다 계산해야 돼요. 혼자. 여기 아이트리플이에 나와 있는 문헌대로 다 계산해야 돼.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십 미터 by 십 미터, 이십 미터 by 이십 미터, 삼십 미터 by 삼십 미터. 벌써 그 관련 학자들이 다 만들어 놓은 테이블에 맞춘 설계를 하게 되면 쉽게 쉽게 테이블을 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다 모델링을 해봐가지고 여기 알지를 구하고 아이지를 구하고 그 분류계수를 낮게 해줘야죠. 분류계수를 낮게 해주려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전부 다 등전위야. 전부 다 등전위. 전부 다 등전위를 해서 옆으로 퍼지게 하면 그리드의 전류가 내려가는 전류가 상당히 적게 된다고요. 그러면 이 전류가 적으니까 이 지피알이 적어지고 지피알이 적어지니까 이 조건의 뒤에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에? 자, 보세요. 우리의 접지의 관점은 안정, 우리나라는 접지 저항을 몇 옴 내리느냐의 차원이 있고, 외국에서는 전위를 얼마큼 내리느냐예요. 그것을 세이프티에, 안전에 관련되는 그 범주 내로 내리느냐, 여기에 다 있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것은 이제 엔이씨에서 접지의 대표적인 그 예를 얘기해서 앞에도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분류계수를 아주 여러 개로 줌으로 해가지고 등전위 접지를 함으로 해가지고 전위 상승을, 전위 상승을 최대한 막을 수 있는 팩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접을 하는 것이, 이것이 티엠 방식으로 하는 것이 유리하다. 그래서 일본이 티티 방식을 이제 어떻게 보면 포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래서 한국 접지에서는 지금 그 한국 접지 시스템이 지금까지 쭉 얘기한 아이트리플이를 가지고 본 것처럼 우리가 지금 보는 것이 한국 접지 시스템이 미국 접지 시스템과 일본 접지 시스템이 이렇게 믹스가 돼 있고요. 또 우리는 이제 접지 시스템에서부터도 전압도 전부 다 티비티에 관련되는 어떤 협정에 우리가 준거를 해야 되는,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접지에 대한 그 시스템이 그 기초가 이 접지에 대한 기초적인 시스템에 대한 연구가 안 돼 있다고요. 이건, 이건 이 연구라는 건, 기초적인 연구라는 건 돈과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뭐, 뭐 밤을 샌다고 될 일이 아니고, 지금 이거는 지금 미국이 그 각 나라에서 논문 발표 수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탑을 이루는 거는 그만큼 이 논문에 에, 돈을 들일 수 있는 재력과 그 다음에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런 기초 논문이 돼야지 여기 지금 접지에서 가, 여기 얘기하면서 각종 팩터들, 팩, 팩터들, 그 다음에 관련 식들, 이런 것들을 누가 만들어내느냐, 권위 있게 이게 이 식을 누가 인정하느냐, 이런 문제가 아주 중요한 문제들이거든요. 지금 제가 어느 저기 그 기관에 가서 회의를 하는데 우리나라 그 호들 가지고 국제화를 요번에 하는 김에, 에? 하는 김에 우리 한국 호들을 갖다가 그 요번에 만들면서 세계화를 하자 그러더라고요. 아주 젊은 박사인데 그 어디 있다고 하는 자체도 여기서는 그 공공 매체이기 때문에 내가 어디라고 말씀을 안 드립니다. 참 제가 옆에서 듣기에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가 마이크를 좀 받았어요. 제가 매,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아니 지금 접지 저항 하나 십오 옴, 백오 옴 하나를 제대로 우리 걸 못 갖고 있고 일본 거가 맞는지 틀리는지도 모르고 앉아있는 판에 무슨 한국이 무슨 연구를 지금서부터 해가지고 국제적인 코드에다 적용시킬 수 있는 수치를 정합니까? 그건 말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은 영국 거를 가느냐 미국 거를 가느냐 가면 일단 그쪽에 백그라운드가 뭐냐는 것부터 파악하는 것부터 먼저 들어가야 된다. 에? 아니 지금 우리가 에? 지금 십오 옴, 백오 옴, 일 옴, 실제는 뭐 심지어는 뭐 피레침이 이십 에? 미터로 다 돼야 된다 그러면 이십 미터가 어느 근거에 있는지도 모르고 있는 판에 그건 아주 정말 기초로 하면 왕기초적인 어떤 수치도 제대로 못 갖고 있는 판에 뭘 한국, 한국 스탠다드를 만든다는 거예요. 몰라요. 지금 저 디지털 통신처럼 첨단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아주 초고속으로 가는 뭐 삼성전자에서 무슨 메가 디램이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막 앞서가면서 만드는 그건 또 별개예요. 이건 기초적인 학문에 바탕을 두기 때문에 벌써 그럼 미국에서 여태까지 접지의 그 많은 논문을 뒤집을 수 있는 논문을 내야 돼. 확실한 건 그거예요. 만약에 아이트리플이에 여태까지 나왔던 논문 전부 다의 논문을 뒤집을 수 있는 수치들을 제시하고 식을 제시해서 그 기존까지 기존에 낸 사람들이 accept를 하고 그 시기, 그 식이 맞다. 그러면 그걸 한국의 케이스로 써가지고 계속 쓰고 있었다. 그럼 그건, 그거는 그 식이 세계화 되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지금 아이트리플이에서 지금 몇, 이 백 년 동안 낸 수식에 대한 기초 연구를 젊은 박사가 나와가지고 무슨 얘기해가지고 말이야, 한국화를 합시다. 그건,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제 말씀은요, 우리가 포기하자는 게 아닙니다. 그 실상을 알아야 돼.
아니, 십 미터, 이십 미터 기록치도 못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말이에요. 무슨 아이트리플이에서 여태까지 백 년 동안 논문 낸 걸 갖다가 뒤집어요? 예? 그거 뒤집으려면 뒤집는 방법은 있지. 한국에서 다른 거 안 하고 그 각 분야에서 말이에요. 모든 기술자들이 모여가지고 그 논문을 뒤집을 수 있는 만한 연구를 해야 돼요. 예? 저는 이거를 공공매체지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게, 먼저 확실하게 이 근거가 어딘지부터 먼저 파악해야 됩니다. 아, 피뢰 설비가 이십 미터 하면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예? 그 이십 미터는 근거가 어디 있어요? 뭐 엿장수 만들어요? 그렇잖아요. 이십 미터라는 게 수식 근거가 없으면 안 된다고요. 근거가 어딨냐고요, 근거가. 예? 근거 없어. 예? 그 미국에 말이에요. 이십삼 미터를 떼다가, 그것도 조금 어떤 일부분을 떼다가 난 놓은 거예요. 예? 그런 판에 무슨 놈의 이 저 접지에 대한 팩터들을 지금 우리가 만들고, 예? 우리가 저기를 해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그건. 그렇다고 우리가 불가능하냐, 이게 아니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미국이 여태까지 만약에 발표했던 내용을 전부 다 뒤집을 수 있는 논문들을 내야 돼. 예? 이거는 대학교에서 해야 될 일인데, 이거 장난이 아니죠. 그거 엄청난 돈이 들어가야 되고, 연구 인력이 아주 두터워야 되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현실 가능한 부분으로다가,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먼저 이 근거가, 지금 제가 아이트리플이를 이렇게 분석한 거는 이걸 따라가자가 아니라 얘네들이 어떤 컨셉으로 이렇게 접지 설계를 했는가, 그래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를 우리가 보는 겁니다. 봐야 국내 접지가 뭐가 잘못됐다는 걸 시정을 해. 에? 그렇다고요. 이 접지 여러분들 강의하는 그 목적을 잘 아셔야 돼. 정원장 강의하는데 뭐, 뭐, 이, 그 내용이네, 뭐, 그 내용 뭐, 뭐, 별거 아니네. 이게 아니라, 여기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이 컨셉 플로우를 봐가지고, 미국 애들이 왜 아이트리플이에서 이렇게 논문을 내가지고 이걸 결정을 하면 미국의 스탠다드로, 미국의 규격으로, 공사 규격으로, 공사 포메이션으로 이렇게 정하는지를 이 플로우를 봐야 되는데, 이 플로우가 틀렸다? 그럼 우리는 과감하게 부정할 수 있어요. 이 플로우가 틀렸다. 근데 맞아, 이게. 예? 우리가 틀렸단 말이에요. 이게 맞잖아요. 우리 설계하면서, 접지 설계하면서 뭐, 예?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수치에 대한 얘기 안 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강의를 하면서 아이트리플이 강의 교재까지의 그 강의, 접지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서부터는 접지의 핵심 기초 기술에 대한 강의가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